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기 사람들, 낚시하는 사람들 많죠. 날씨 너무 좋다.
가까이 되지만 열, 열, 휴대폰 열받는다.
고기, 음, 새우, 김치도 굽고, 부추 겉절이,
구운 김치도 주세요.
음, 깻잎도 있고,
술도 있고, 음, 젓가락도 있고, 나도 있고, 음, 우리 동생이 촬영하고 있어요.
짠, 술도 있고, 우리 오, 오빠도 있고. 아, 이거 밖에 배경 너무 이쁘죠? 오늘
이게 예쁘다고 뭐, 아이고, 통영에 그, 그 야경하고, 다리 야경하고, 밤에 가면 그 바닷가 쪽으로 조명을 다 해놨거든.
버섯도 굽고, 김치도 굽고,
그거 진짜 예쁘다고 뭐.
야채도 굽고.
한번 가기 전에 한번 통,
오빠만, 오빠 맛있게 많이 먹어.
통영에 가기 전에 그거 한번 촬영해 가라.
우리 자기도 맛있게. 우리 자기 고기 굽느라 먹지도 못한다.
뭐 전부 내는 자기가 다 있노. 아.
고양이들이네, 고양이. 야옹아. 못 살아. 오빠 자기도 있잖아.
어, 나 자기 있나? 우리 자기를, 우리, 우리 자기를 어디 갔지?
어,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에, 나 옆에 처전하지?
어디다가 놔두고 혼자 왔어.
어, 촬영한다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우리 동생 예쁘다.
어, 쑥갓 향이 되게 좋다.
못 살아.
같이 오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아니, 대사이신 자기라 그런 게 좀, 나,
응. 일하니까. 우리 오빠 엄청 맛있게 사 먹고 있어, 지금 이봐. 음.
난 음식을 내 맛있게 먹는.
땀따도,
딱 몇 살?
싸주라고?
땀따도. 오빠 사 먹어. 어, 오빠 엄청, 아니, 오빠 엄청 맛있게 사 먹길래 내가 찍고 있어.
싸줘.
엄청 푸짐하게. 응. 마늘도 넣고, 고추도 넣고,
이래갖고,
소주 한 잔, 소맥 한 잔 먹고, 한 잔 드시고,
쫙 걸치고,
이래가.
안주 먹고, 입으로 쏙. 음, 맛있게 잘 드신다.
응.
음, 굿이래, 굿.
고문방송 끝! 고문방송이었습니다. 짜잔.